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흔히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까? 이런 말씀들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실 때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만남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 인간이 하나님 만날 때 창조주와 피조물이란 그 사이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주와 만물과 인간을 창조하신 주인이시기 때문에 창조주가 되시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간을 흙으로 빚어서 생명을 그 코에 불어넣으신지라 이를 사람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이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인간을 창조하셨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창조된 인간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려서 천지만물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의 구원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찬양하는 것이 하나님 인간을 창조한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피조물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면 이렇게 창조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목표한 목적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스스로 생긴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이 우주 만물 가운데 가장 존귀한 피조물로 창조됐다는 이 긍지와 자부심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만남이 구주와 죄인의 만남입니다. 하나님이 인간 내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인류의 구주로 오셔서 자기 몸에 우리의 죄악을 다 담당하시고 너의 죄 나의 죄 할 것이 모두가 담당을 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셔서 우리의 일생의 죄악을 청산하셨기 때문에 죄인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때 예수님은 의로우신 분이고 인간은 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 없다고 고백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없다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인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야 용서의 길이 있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앞에 나타나신 그리스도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죄인은, 인생은 예수님 외에는 모두가 죄인이라고 성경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죄인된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시고 해 아래에서 죄 짓지 않는 인간이 없다고 전도서 칠 장 이십 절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인된 인간은 용서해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야 구주와 또 우리 죄인과의 관계가 형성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죄인입니다 하고 고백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죄를 용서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번째 만남은 구주와 죄인의 만남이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아버지와 아들의 만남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 이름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 나지 않고 하나님의 뜻으로 난 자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 뚫어놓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구주로 믿을 때 죄사함 받는 것뿐 아니라 죄 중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친아들이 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변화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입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만났습니까? 인격적으로 만났습니까? 할 때 인자하고 자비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죄인된 우리 인간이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떳떳한 아들이 되었으니 영생을 이 기업을 얻을 후사가 되었으니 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은혜입니까? 네 번째가 스승과 제자의 만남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으로 오셔서 최고의 스승으로서 하나님이 인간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생애를 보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삼으시고 땅끝까지 복음 전가하는 일에 헌신하도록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사랑을 가르쳤습니다. 희생을 가르쳤습니다. 부활의 세계와 천국을 가르쳤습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실 때에 이 가르치는 사역 가운데 제자 양육하는 사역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을 때 예수님께서 그 뒤부터는 제자들이 성령을 통한 역사를 함으로 역사의 맥을 이어갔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스승과 제자 관계가 형성될 때 이 올바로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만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 되시고 교회된 성도는 예수님 신부가 되기 때문에 구약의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겼지만은 이 시대 오순절 성령이 임하고 초대교회 백이십 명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받았을 그때부터 선택된 사람이 예수님의 신부가 됩니다. 구약에 많은 사람들은 덜덜어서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신랑 되신 예수님과 신부된 교회가 앞으로 공중에서 혼인잔치를 하게 되는 이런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신랑과 신부의 인격으로 만날 때 참 하나님을 바로 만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주인과 종의 만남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또 우리는 그의 종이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달란트의 그 비유에 보면 한 달란트 가진 자와 두 달란트 가진 자, 다섯 달란트 가진 자, 이 비유를 말씀했는데 우리가 아신 대로 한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두 달란트는 만 이천 데나리온이요. 그 다음에 다섯 달란트는 삼만 데나리온입니다. 이런 것을 나눠줬을 때 회개하면서 주인과 종의 관계가, 주인이 이것을 달란트를 나눠주고 돌아와서 그 결과에 대해서 묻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땅에 묻어두었고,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두 달란트를 더 남겼고, 다섯 달란트 받은 자도 배가로 남겨서 열 달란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에 주인과 종의 비유는, 주인은 예수님을 말합니다. 종은 우리 성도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때에 주인과 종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인생을 결산해야 되는 그러한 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죽기까지 복종을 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기까지 완전 순종에 들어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모든 무릎을 예수님께 꿇게 하셔서 모든 권세를 예수님께 다 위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실 수 있는 영광스러운 존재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아들 예수님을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일을 할 때는 예수님의 그 종들은 주인으로서 일하지 않고 종으로서 섬기며 복종하며 겸손히 헌신하며 이렇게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인격적으로 만날 때 주님의 일을 할 때는 종으로서 일을 해야 됩니다. 바울도 성경 구절 구절마다 종으로서 일했음을 그 서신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삼 권의 서신을 보면 나는 주의 종이라고 그걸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목양하고 선교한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을 포도나무로 비유하셨고 우리 믿는 성도들은 가지로 비유했습니다.
이 가지는 해야 할 일이 그 포도나무에 접붙임을 받아가지고 있기만 하면 땅에서 물을 끌어올리고 거름에 그 좋은 어, 약물을, 영양분을 끌어올려서 열매 맺게 되기 때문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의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하는 이런 열매를 주렁주렁 맺히기를 원하시고 내면 속에 믿음, 소망, 사랑이 가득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열매는 예수님의 성품과 그 인격의 열매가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맺혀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접붙여 놓으면 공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과의 관계가 떨어져 있기만 하지 않으면 위로부터 신령한 은혜를 공급해 주시고 우리가 일을 할 때 은사를 공급해 주시고 또 새 힘을 공급해 주시고 하늘로부터 능력을 힘있게 해서 성령이 마시거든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내 증인 되라 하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포도나무에 접붙인 가지가 되어야 우리 신앙이 박력 있고 하나님 은혜로서 충만할 수 있는 그러한 열매 맺는 생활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충만한 은혜를 받아서 열매 맺는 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보면 이렇게 관계가 옳게 맺혀진 그러한 사람들에게 성령의 역사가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이런 옳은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면 꿈이 솟아나고 소망이 솟아나고 희망의 사람이 되기 때문에 새날 새 땅을 꿈꾸고 부활을 꿈꾸고 이 지상에 살면서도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꿈을 주셔서 젊은이는 환상을 보고 늙은이는 꿈을 꾸리라 하신 그 말씀이 우리 내면 속에 개인 개인마다 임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나라와 민족도 꿈꾸는 나라가 됩니다. 대한민국도 성령의 역사가 불어지면 신앙 안에서 하나님이 세워주는 그 힘을 받아서 우리도 세계 최대의 강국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희망과 꿈을 가지고 나가야 하나님도 그 꿈 가진 민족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의 사람들이 합심하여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청와대에서도 찬양소리가 울려 퍼지는 민족, 국회에서 예배드리고 국회할 수 있는 민족, 신앙의 민족이 되어서 조상 대대로 우리가 지금 내려오는 신앙의 전통을 잘 이어받아서 희망 있고 축복되고 은혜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앞으로 이 대통령 선거도 민족에게 꿈을 심어주며 비전을 제시하며 이 나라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대통령을 세워서 온 민족이 평화롭고 행복한 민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